스테로이드 주사는 이제 뭐 흔히들 트리암, 덱사 뭐 이렇게 두 가지는 아닌데, 일단은 이 부분은 이제 노벨상을 받은 약품이죠. 안정성이 상당히 있고 아직까지 약제로 등재되어 있다는 거는 상당히 안정성이 확보된 것입니다. 그만큼 근데 연구를 많이 했기 때문에 부작용에 대한 연구도 많은 거고요. 단기 치료법으로 뭐 이래 넣을 수 있다 뭐 이런 제가 만든 말이 아니라 우리 허가사항입니다. 그래서 급성기 염증 억제에는 가장 효과적이고 안전한 약이고 과한 사용은 부작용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1년에 한 4번, 3개월에 한 번 정도는 큰 문제가 없다. 그렇지만 당뇨 환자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고혈압 환자도 혈압을 조금 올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상의하고 많이 아프고 염증이 생기고 물이 생기고 했을 때 이만큼 싸고 효과 좋은 약은 없다고 제가 단언할 수 있습니다. 리포타손이라고 이제 신약이죠. 이거는 기존 스테로이드에서 부작용은 조금 감소하고 효과는 증대시켰는데 단점은 비용이죠. 이게 뭐 병원마다 다르겠지만 한 5만 원, 10만 원 정도 이렇게 하는 단점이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일반적인 트리암 스테로이드는 비용이 거의 들지가 않습니다. 다음에 흔히 말하는 연골주사, 관절염 진행을 완화하고 윤활작용, 통증 경감. 뭐 흔히들 뭐 저희 이제 어머니 아버님들한테 설명할 때 무릎에 이제 영양제 넣는 거다, 무릎에 기름칠하는 거다, 이 정도 설명을 드린 주사입니다. 그래서 무릎이나 어깨 치료할 수 있고 일주일에 3번 맞는 요법이 있고 한 번 맞고 6개월에 한 번씩 맞는 이런 두 가지 제제가 보통 있고, 비용은 사실 이건 보험이 되기 때문에 비용은 정해져 있으나 의원에서 맞느냐 병원에서 맞느냐 종합병원에 맞느냐 그거 차이는 있습니다. 환자 부담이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비용은 보험이 돼서 그렇게 비싸지는 않고 효과도 좋은 주사라고 볼 수 있고요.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최근에 DNA 주사, PDRN 주사라고 하는데 기존의 이제 연골 주사보다 어느 정도의 조직 재생을 촉진시킨다. 이 재생을 100% 시킨다 이런 건 거짓말입니다. 세상에 그런 건 없고요. 촉진시킨다. 그래서 무릎 관절 내 주사용으로 나왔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보험이 되지만 일반 연골 주사보다는 조금 저희 병원 기준으로 한 5만 원 정도 나온 것 같습니다. 뭐 이것도 병원 따라 조금 다를 수가 있고요. 무릎뿐만 아니라 상과염, 우리 이제 테니스 엘보, 족저근막염, 뭐 회전근개, 어깨 이런 데도 사용을 할 수가 있죠. 많이 콘쥬란 주사 이런 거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게 이제 아마 오리지널 제일 처음에 나온 걸 거고 그 외 여러 가지 뭐 좋은 주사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하이렉스, 하이알루로니다제 이거는 주사 시 이제 보조적으로 이게 사용한 거고 크게 중요하진 않습니다. 그 다음에 다음은 인대 쪽으로 넘어가서 인대 강화 주사, 프롤로 얘기 많이 들어봤을 겁니다. 프롤로는 특정한 주사의 이제 성분 이름이 아니라 어떤 주사요법 또는 시술요법, 방법론에 대해서 이제 이거고, 성분 자체는 일단 주로 그냥 고농도 포도당 용액입니다. 그래서 만성 인대 손상, 약화된 인대 부위를 이불로 이렇게 상처를 내서 자극을 준 후에 이게 아물면서 좋게 이제 새살 돋게 하는 원리. 이제 바로 즉각적으로 좋아지진 않겠죠. 염증을 오히려 일으켜서 새살 돋는 원리라서 보통 최소한 3회에서 이제 한 많게는 한 8회 정도 이렇게 꾸준히 해야지 좋아지는 근본 치료 일종이고 당장의 통증을 완화시키지는 않습니다. 이런 요법이 있고, 콜라겐 주사도 많이 들어봤을 건데 뭐 손상된 조직 재료를 이제 직접 보충함으로써 재생을 한다. 이것도 프롤로 치료랑 마찬가지로 즉각적인 통증 감소 효과보다는 근본적인 힘줄을 재생시키고 강화시키는데 도움을 준다. 이렇게 볼 수 있고, 비용이 비쌉니다. 그래서 단점은 비싼 비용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재생유도 주사, PRP 주사, 최근에 이제 뭐 팔꿈치, 무릎, 어깨 이렇게 인정을 받아가지고 이제 많이 하고 있고, 본인 혈액에서 피를 뽑아서 혈소판 내 성장인자, 재생을 도와주는 성장인자를 활성화시켜서 조직 재생을 돕고 염증 완화 작용을 하고 있고, 본인의 피를 이제 이용하기 때문에 상당히 안전한 편에 속하고, 테니스 엘보, 무릎 관절염, 회전근개, 힘줄 봉합부 강화, 이 세 가지에 이제 인정을 받아 있습니다. 무릎 관절염 최근에 이제 들어왔습니다. 줄기세포 치료에 대해서 이제 나중에 설명하겠지만 그것보다는 훨씬 채취가 간단하고 비용이 저렴한 장점이 있겠죠. 그래서 본인 피를 뽑아서 원심 분리 한 15분 정도 이제 돌린 다음에 혈청에서 우리 재생을 유도하는 물질만 뽑아가지고 해당 부위, 무릎이든 팔꿈치든 어깨든 이렇게 주입을 하는 걸 PRP 주사 치료라고 합니다. 줄기세포 주사 얘기도 많이 들어보셨고 논란도 많은 그런 치료인데요. 환자 본인의 골수 또는 지방세포에서 채취를 합니다. 골수를 채취하든 지방세포를 채취하든 채취를 해서, 줄기세포란 거는 만능세포라고도 하죠. 이제 어떤 골수의 성분이 뭐 그게 연골로 재생되기도 하고 피부로 재생되기도 하고 뼈가 되기도 하고, 그런 줄기세포를 다양히 함유한 농축물을 추출해서 관절 내로 주입한 주사다. 적용 대상이 있는데 이제 이게 늘 효과가 있고 보험이 되는 건 아니고, 무릎 관절염은 우리가 1기, 2기, 3기, 4기는 아니거든요. 한 2기에서 3기 정도에서 효과를 많이 발휘하고 보험이나 이런 것도 혜택을 받을 수가 있을 겁니다. 장점은 이제 기존에 이제 관절염 완화하는 치료보다는 관절염의 근본적인 개선 또는 진행 억제, 그래서 재생 효과나 이제 효과적으로는 가장 뛰어나다고 볼 수는 있고, 현재로서는 진행된 관절염을 되돌릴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몇 안 되는 치료 방법 중에 하나지만, 단점은 뭐겠습니까? 이 골수에서 이 채취를 해야 되니까 이제 뭐 수면 마취를 해서 한다든지, 아니면 조금 참을성 좋으신 분들은 뭐 부분 마취로 하기도 합니다만은 채취 과정 자체가 조금 침습적이다. 두 번째는 뭐 비용이 뭐 엄청나게 비싸죠. 병원마다 다르겠지만 싼 데서는 200, 뭐 비싼 데서는 1000만 원 뭐 이렇게도 하고 있죠. 그래서 뭐 실비 적용이 안 되고 이렇게 하면 사실 좀 권하기가 조금 어려운 치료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골수에서 채취를 해서 비슷합니다. 원심분리 벌려서 줄기세포 채취해가지고 무릎의 관절. 뭐 장점은 또 뭐 수술에 비해서는 훨씬 간단하겠죠.
이제 뭐 제가 이제 하는 과정인데 환자분 이제 골수에서 채취를 한 다음에 이제 60cc 정도 골수를 채취를 합니다. 그리고 원심 분리기 돌려서 이제 농축물만 이렇게 빼내는 거죠. 예, 재생 유도하는 줄기세포들이 함유된 한 9cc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것을 다시 무릎 안에다가 채취하고 뭐 모든 과정은 한 15분에서 20분 정도.